안녕하세요. 열정로즈입니다. 금주의 분양단지 총정리, 오늘은 모처럼 지방에 매우 핫한 단지가 나와서요. 이 단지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청주 가경 아이파크 육 단지입니다. 자, 이번 주는 정말 분양단지가 풍성한데요. 네, 청주에 오랜만에 정말 따끈따끈한 안전마진 완전히 확실한 단지가 나왔습니다. 바로 청주 가경 아이파크 육 단지인데요. 자, 우리 아이파크 홈페이지를 가봤더니 좀 요즘 홈페이지가 <laughs> 아이파크가 좀 성의가 없죠. 네, 단지에 대한 뭐 사업 개요의 예쁜 그래픽이라던가 입지 그래픽이 없어서 이게 좀 아쉽습니다. 자, 일단 올라온 자료로 설명을 드리자면, 예, 가경동이고요. 구백사십육 세대 그 분양을 하고요. 팔십사 타입부터 일일육 타입까지, 예, 대형까지 이제 풍성하게 평형이 구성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홈페이지에 이제 올라온 자료가 이제 이게 전부라서, 예, 호갱노노 가서 한번 입지를 보겠습니다. 자, 청주분들이, 예, 가장 이제 원하시는 상급지, 이 동네 가장 대장은 많은 분들 아시겠지만 바로, 예, 이 동네죠. 가장 일 등 단지 검색하면은 늘 지웰이 나오는데요. 여기가 이제 가장 대장 아파트들이 있는 곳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 단지는 팔십사 타입이 없습니다. 그래서 삼십구 평이 가장 적은 평형인데요. 어, 최근에 실거래가 육억 팔천을 찍은 단지입니다. 자, 요게 이제 가장 대장, 그 다음에 두산 위브 주엘시티를 이제 가장 선호하시는데요. 그 다음으로 신흥 주거지로 뜨고 있는 곳이 바로 가경동입니다. 이 가경동에 벌써 아이파크가 여섯 번째 아이파크가 분양을 하는데요. 네, 오 차까지는 분양이 예, 끝났었죠. 자, 우리 단지는 바로 여기입니다. 그래서 나중에 여기가 아이파크가 거의 뭐 구 단지까지 분양할 예정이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요. 그러면 완전 아이파크 시티가 되겠죠. 음, 우리 단지는 여기에 있고요. 여기는 나중에 또 예쁜 단지 내에 뭐 수변공원 같은 그런 형태로 꾸며질 것 같고요. 또 요 단지의 뭐 장점이라면은, 예, 감나무실 공원, 뭐 공품화 또 이렇게 볼 수가 있죠. 그리고 단점이라면 좀 초등이 먼 거, 어, 요게 좀 거론이 되고 있습니다. 근데 그 단점을 상쇄할 만큼 너무나 저렴한 분양가 때문에 많은 분들이 주목하고 있는, 예, 단지입니다. 시세는 제가 아래에서 한번 더 비교해 드리도록 하고요. 자, 입주자 모집 공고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 지방의 청약이 관심 있는 분들, 중소도시의 청약이 관심 있는 분들은 요거 입주자 모집 공고를 제대로 공부해 보시면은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이 단지 지하 이 층에서 어, 지상 이십구 층까지로 구성됐고요. 여덟 개 동에 구백사십육 세대입니다. 자, 여기는 민간택지라서 분양가 상한제 적용이 받지 않고요. 자, 지방 중소도시의 분상제가 적용이 되지 않은 곳은 전매 제한이 없습니다. 이 말은 예, 당첨자 발표일부터 거래가 가능하다는 건데, 예, 원래 원칙은 계약금 십 퍼센트 완납 후 거래가 가능합니다. 어, 당첨자 발표일에 바로 계약하는 게 아니죠. 예, 서류 검토하시고 계약일 이후 십 퍼센트 완납 이후에 예, 정상적으로 거래가 가능하다는 거 참고해 주십시오. 자, 십구 세 이상인 자 성인 누구나 청약할 수 있고요.
여기는 유주택자도 청약이 가능한데 유주택자라고 불리한 게 없는 지역이 바로 중소도시입니다. 왜냐면 무주택자 우선 배정 칠십오 퍼센트라는 제도가 수도권과 광역시에만 적용이 되기 때문에 지방 중소도시는 유주택자라고 해서 청약에서 더 불리한 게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유주택이나 다주택이라면 중소도시 청약을 하는 게 굉장히 유리하다는 것도 참고해 보십시오. 자, 그리고 지방 같은 경우는 청약통장이 육 개월만 지나도 일 순위 자격이 주어지게 됩니다. 이것도 굉장히 장점이죠. 자, 팔 호 제곱 이하 사십 가정 추첨 육십이고요. 팔 호 제곱 초과는 백 퍼센트 추첨제로 당첨자를 뽑습니다. 자, 그리고 예비 입주자는 올해부터 바뀐 게 전국 어디든 오백 퍼센트를 뽑고요. 자, 지역 우선, 여기는 청주시 거주자 우선 공급 백 퍼센트. 그러니까 입주자 모집 공고일 당일까지 청주로 전입을 했으면은 예, 청주 당일로도 이 단지를 청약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기타는 충북이 포함되게 됩니다. 자, 특별공급은 십이월 사일에 접수를 받고요. 일 순위는 십이월 오일, 당첨자 발표일은 십이월 십이일입니다. 그리고 이 단지 공사기간이 굉장히 긴데요. 이십칠 년 일월에 입주 예정입니다. 그리고 계약금 십, 중도금 육십, 잔금 삼십이고요. 중도금 이자 후불제에다가 발코니 약장비는 별도로 받고요. 그 다음에 계약금을 이제 분납이 아니고 여기는 십 퍼센트를 일시납을 하셔야 된다는 것도 예, 기억하십시오. 계약일은 십이월 이십육일부터 삼십일일까지고요. 그 다음에 중도금 일 회차 실행일이 내년 오월 이십사일입니다. 그래서 혹시나 중도금 허그명의 다 쓰신 분들요, 예, 오월 이십사일 전에 또 전매도 가능하다는 점 참고하십시오. 자, 분양 캘린더 일정 잘 챙기셔서 청약하실 분들 하셨으면 좋겠고요. 자, 분양가 가장 정말 매력 있는 게 분양가죠. 이 단지는 팔십사 타입이 사억 삼천칠백, 그 다음에 구십구 타입 삼십구 평형이 오억 사백, 백일 타입이 오억 이천, 그 다음에 일일육 사십오 평이 오억 구천사백입니다. 그래서 발악비를 더한 게 이제 요 가격인데요. 어, 평당 천삼백만 원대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저층에서 고층까지 분양가를 기록한 건데요. 팔십사 타입이 이제 제일 저층은 어, 사억도 안 되죠. 삼억 구천사백부터 출발하고요. 구십구 타입이 사억 오천부터 출발, 백일 타입은 사억 육천구백부터, 일일육 타입은 오억 삼천오백부터 출발해서요. 저층은 또 고층 대비 한 십 퍼센트 저렴하다. 어, 요렇게 보시면은 되겠습니다. 자, 주변 시세는 호갱노노 가서 한번 살펴볼 건데요. 자, 우리 단지 먼저 팔십사 가격부터 비교를 하자면 사 점 사억에 나왔습니다. 발코니 약장비 빼고 볼게요. 사 점 사억인데 주변의 가경 아이파크 단지들의 시리즈들의 지금 실거래가 보시면 오억 팔천, 오억 칠천, 그 다음에 가장 대장인 삼 단지는 육억 삼천, 오억 육천에 지금 실거래가 찍혀 있습니다.
오 단지는 아직 분양권 상태라, 예, 분양권 상태의 실거래는 좀 여러분, 예, 다 곧이곧대로 <laughs> 믿으시면 안 되는 거 아시죠? 그래서 요 단지랑 제가 비교를 해볼 건데, 예, 주변이 이 분양가보다 훨씬 높게 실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단지는 팔사만 비교해봐도 그냥 최소 안전마진 일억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입주도 길잖아요. 입주시까지 인플레를 생각한다면 충분히 일억 오천 이상의 시세 차익을 볼 수 있는 단지이지 않을까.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 단지를 주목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대형도 굉장히 저렴한데요. 자, 대형이 삼십구 평이 지금 오억 천인데 주변에 팔사 실거래 된 것보다 더 예, 저렴하죠. 그래서 이제 여기서 일 주택자분들도 더 큰 평형으로 갈아타는데 내 집을 팔아도 더 큰 평형을 추가로 더 납부해야 되는 금액 없이 또 갈아탈 수 있는 장점이 있는 단지고, 그리고 유주택자라고 청약에서 불리하지가 않은 곳이 중소도시라 말씀드렸죠. 그래서 그런 갈아타기 수요도 많이 넣을 것 같아서 굉장히 경쟁률이 기대가 되는 단지입니다. 그래서 이 단지는 아마 초기 프리미엄도 붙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숭어리샘 이후로 대전이 굉장히 핫했었거든요. 이후로 지금 올 하반기에 지방에서 가장 뜨거운 주목을 받은 단지가 바로 가경 아이파크 육 단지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기대하고 있습니다. 자, 평면 볼게요. 평면도 되게 잘 뽑았던데요. 팔사 타입이 판상형 포베이에 알파룸까지 있습니다. 알파룸이 있는 팔사 타입은 굉장히 좋은 평면인데 알파룸도 있고 드레스룸도 예, 크죠. 그리고 알파룸으로 사용해도 되고 주방을 좀 더 넓게 쓰고 싶다면은 이걸 팬트리로 이렇게 사용해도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 구구 타입. 구구 타입은 조금 특이한 평면이죠. 방과 그 다음에 침실, 자녀방들을 다 한쪽으로 몰아놓고 거실을 이제 이 사이드로 우측으로 몰아놨는데요. 이러면서 거실이 양창이 뚫리게 됩니다. 이런 구조는 송도에서 이제 많이 이런 스타일로 많이 나왔는데요. 이런 거는 view가 특화된 곳은 거실이 양쪽으로 이렇게 파노라마 view를 볼 수 있기 때문에 view가 특화된 그런 도시들은 이런 타입을 또 선호하기도 합니다. 근데 이 단지는 또 공원이 있었잖아요. 그럼 공원 라인 쪽에 이런 타입이 당첨이 되면 또 시원한 공원 뻥view를 볼 수가 있겠죠. 자, 그 다음 백일 타입. 백일 타입도 상당히 잘 뽑았죠. 예, 판상형 포베이에 드레스룸이 세 개가 들어가고요. 알파룸도 있고요. 그리고 자녀방에도 각각 예, 붙박이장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상당히 잘 뽑은 평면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알파룸을 트면은 와이드형 주방으로 굉장히 넓게 쓸 수도 있네요. 자, 마지막 일일육 타입 사십오 평인데요. 요 타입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예, 파이브 베이입니다. 파이브 베이에 방이 알파룸까지 치면 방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예요. 무려 방이 다섯 개나 되고요. 드레스룸도 세 개나 됩니다. 그래서 수납도 충분하고요. 그 다음에 안방에 요 알파룸 같은 경우는 서재로 쓰면 될 것 같고요. 아니면은 옷이 많으면 또 드레스룸으로 써도 되고, 여기를 예, 서재로 쓰거나 운동방으로 써도 되겠죠. 그래서 방 활용도가 정말 풍성한 게 일일육 타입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요게 주변의 가경 아이파크 팔십사보다 이 분양가가 훨씬 더 저렴하기 때문에 그 팔십사에서 이쪽으로 갈아타는 수요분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타입이 일일육 타입이 될 것 같습니다. 짠! 자, 단지 배치도인데요. 일일육 타입이 이쪽에 육백일 동하고 육백팔 동에 보라색 쪽에 배치가 됐고요. 그 다음에 주황색이 구십구 타입이고요. 그 다음에 백일 타입도 많이 선호하실 것 같은데 백이 타입은 이렇게 노란색 쪽으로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스탠다드한 팔십사 타입은요, 네, 골고루 여러 개 동에 다 들어가 있죠. 그리고 무엇보다 이 단지가 중앙광장이 너무 커서요. 육백오 동하고 육백사 동은 저층에 당첨이 돼도요, 예쁜 중앙광장 view가 나올 것 같습니다. 예, 이렇게 동광거리가 또 넓은 단지도 거의 최근에 근래 들어서는 처음 보는 것 같네요. 그리고 이렇게 가운데 수경시설, 그리고 아까 봤던 네, 그곳을 생태 연못으로 이렇게 예, 바꿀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굉장히 단지 구성도 괜찮고 무엇보다 분양가가 너무나 싸서 예, 기대되는 단지입니다. 자, 커뮤니티 시설은요, 실내 골프 연습장, 독서실, 작은 도서관, 피트니스, 예, 지엑스룸까지 들어가게 되고요. 네, 현장하고 모델하우스는 이렇게 조금 떨어져 있지만 예, 차로 가면 오 분 정도 거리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청약하실 분들은 모델하우스도 가보시고요. 그 다음에 현장도 가보시고, 여기 가신 김에 삼 단지, 일 단지, 이 단지에 최근에 실거래와 매물 가격의 현황들도 한번 파악해 보시고, 예, 청약 넣을지 말지 의사 결정하시면은 큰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청약 넣는 우리 청주 당에 우리 꿈사님들 어, 청약 넣으셔서 꼭 당첨되시기를 열정로즈가 응원드리겠습니다. 당첨되시면 꼭 댓글로 기쁜 소식 알려주세요. 당첨으로 가는 지름길, 열정로즈의 강의 프로그램이 궁금하신 분들 요거 클릭 한번 눌러주시고요. 열정로즈티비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더 유익하고 풍성한 정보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